너도 가씨! <laughs> 이거 뭐예요? 아, 미친 쳇바퀴, 쳇바퀴! 햄스터예요! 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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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아, 저,
어.
빈손이구나.
진짜 잘못했어. 나 안 때렸잖아.
<laughs> 노래 한 곡 해, 노래 한 곡.
나 안 때렸잖아. 노래? 노래? 노래 뭐 부를까?
5, 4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. 아빠고!
<laughs>
안돼, 이거 먼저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.
아, 안녕하세요. 금방 깰게요. 아, 진짜 갈매기 안녕. 잘 가요.
괜찮은겨?
<laughs>
뭔 소리야?
아, 방망이 어떤 새끼야. 아, 누구야 방망이. 또잉 또잉. 어이씨. 저희는 이제 재밌게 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. 아, 개 같은 해골 바가지 저거 그냥 원효 대사 해골물. 뭐야, 길이 몇 개야?
길이 여러 개인가?
<laughs> 아, 진짜 왜 그래?
안 돼. 김노아, 김노아 일로 와. 아!
<laughs> 잘 가요.
내 폭탄! 아, 폭탄 날렸어.
잘 가요, 김마그씨. 홈런.
아니, 왜 나를 기다리고 있냐고.
홈런. 대머리라서 야구공인 줄 알았어. 미안해, 미안해. 뿅. 점프. 점프. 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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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붙어있어, 붙어있어. 뿅. 빨리 어택! 새끼야. <laughs> 날라갔다. 날라갔다, 날라갔어. 자, 자, 흐짜. 아, 이거 뭐 구멍, 미친 똥구멍 돌았나, 씨.
아니, 진짜. 오는 거 아니지?
슈. 오! <laughs> 진짜. 이 설국열차 노비 새끼들. 아! 여기까지 오면 다 온 건데. 야, 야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아, 진짜 <laughs> 그만해. 방해 그만해. 내가 여기서 하루 종일 길막 해봐. 그냥 이것도 어떻게 되는지 그냥. 응, 잘 가요.
아, 진짜. 아, 비키세요!
응, 잘 가요.
아.
응, 잘 가요? 길막이 얼마나 차이 나는 줄 알아, 길막이?
니마, 니마.
이거 보셈! <laughs> 헛! 또잉! 짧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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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
헛자. 아, 씨대! <laughs> 슉! 아, <laughs> 너가 던졌어?
<laughs> 아!
너가 던졌지?
<laughs> 에?
아씨, 지도 떨어졌네.
왜 어쩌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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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라고.
이씨, 미국 게이같이 생겼고, 너 지금 너.
이씨.
일로 가는 거야, 일로, 일로, 일로. 아이, 멍청이죠. 일로, 일로, 일로 가는 거야, 일로, 일로, 일로. 이 새끼가, <laughs> 이 새끼가. <laughs>
어.
고딴 허접한 실력으로 나를 쳐보겠다고? 쳐보던가? 응, 쳐보던가? <laughs> 야, 엔딩, 엔딩 수고, 엔딩 수고.
와, 나 진짜 잘한다.
띠용, 띠용.
쓰레기 같은 게임.
아, 제발. 아, 짚라인 쐈잖아요. 왜 이렇게 올라가요? <laughs> 아, 진짜. 아, 스트레스 받아. 아, 진짜. 아!
어디를 혼자 갈라고?
동시에. <laughs> 안녕, 안녕.
일로 가는 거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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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로 가는 거야. 여기 처음 와봐. 내가 딸 일로 알려줄게, 알려줄게.
아니, 나 아는데.
와봐, 일로, 일로. 와봐, 와봐. 알려줄게, 알려줄게.
오케이.
도와줄게. 여기까지만 와봐. 자, 이거 대시하고 가야 된다. 대시하고, 대시하고.
아! 어떤 새끼가 폭탄 던졌어!
<laughs> 아, 진짜. 아, 나 놀래가지고. 아, 나 네 비명소리에 놀래가지고 스페이스바 눌렀잖아.
아, 씨,
쪼미니. 아, 뭐. <laughs> 아니, 나는, 아, 죽어도 꼭, 아니, 꼭 죽어도 꼭 이게 진짜, 아, 나는, 뭐가 씌었나, 진짜.
나 지금 내 손에 폭탄 있다.
오케이, 오케이, 죽여, 죽여. 복수해. 아까 걔 너 걔.
오기만 해, 오기만 해, 오기만 해.
아, 왜 나를!
다 같이 죽어.
아, 왜 나를.
뭐야,
<laughs> 내 뒤에 방금 누구 빠따 맞고 날아갔는데요? 너도 가씨! <laughs> 이거 뭐예요? 아, 미친 쳇바퀴, 쳇바퀴! 햄스터예요! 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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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아, 저,
누가 떨어진 것 같은데? 누가 뭐 맞고 떨어진 것 같은데? 내가 애들 가는 거 보고 해야겠다. 아! 아, 진짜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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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진짜! 아, 진짜 힘들게 갔다고.
지금이니!
아, 예? 또잉. 아, 오케이. 우후! 아, 나 게임! 개이새끼야!
어.
빈손이구나.
아, 진짜 잘못했어. 나 안 때렸잖아. 나 안 때렸잖아.
<laughs> 노래 한 곡 해, 노래 한 곡.
노래? 노래? 노래 뭐 부를까?
5, 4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. 아,
<laughs>
아, 불렀잖아. 불렀잖아. 아, 불렀는데 왜 죽이냐고. 아니, 제가 어떻게 갔는데 저기를. 아, 진짜 뭐 하는 짓이야? 어.
야, 나 무슨 버스 터지는 줄 알았다.
아, 그럼 나는 갔는데.
저거 제트팩 쓴 거 같고.
나는 갔는데. 나는 갔는데.
아, <laughs> 아, 그래, 이런 게임이었지? 자, 해봐. 그치, 그런 느낌이지. 여기서 점프해서 대시해서 앞으로. 그렇지, 역시, 어? 우리 통하는 게 있어, 그치?
아.
그렇다고 난 개인은 아니지만. 좋아.
개인 걸?
나와, 이제! <laughs>
와, 떨어짐.
하지 못해.
개 좋아하네.
하지 너무 웃겨. 하지 못하겠어. 하지 너무 웃겨, 지금. 아, 미칠 것 같아. <laughs> 아, 벌 받았다! 흑자. 아, 진짜 막아야. 나 진짜 일단 보면 하자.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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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금 나눠줄게.
노래 불러.
상금 나눠줄게.
노래 불러. 노래 부르라고.
상금 나눠줄게. 상금. 상금. 알았어, 알았어. 뭐 좋아해, 뭐 좋아해, 뭐 좋아해, 뭐 좋아해.
노래 부르라고. 불러.
딱 얘기해. 뭐 좋아해. 장르 뭐 좋아해.
아무거나 불러. 야!
야! 좀 나와라! 씨!
김노아 죽여, 김노아 죽여.
오케이. 아, 진짜 게이야, 게이야. 나오세요, 나오세요. 너 할 수 있어, 너 할 수 있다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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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다 꺼져! 다 죽일 거야, 씨! 아, 진짜, 아, 진짜, 누구들이 못한다고 나까지 못해야 될 이유! <laughs> 이 새끼들, 진짜 못해, 새끼들, 그냥. 야, 야, 꺼져! 못생겨가지고 생긴 건 고라파덕같이 생겼고. 나와, 니, 어차피 니 실력으로 못 맞추잖아. 응, 지금 가면 되죠? 뒤로 뺐다가, 뺐다가, 헛스윙 하면은 지금 가. 아무것도 못하죠? 아씨! <laughs> 누구냐? 저 한참을 먼저 왔는데, 이 찌꺼기들 때문에 못 가가지고, 이거.
찌꺼기, 찌꺼기.
찌꺼기지 뭐야, 그냥, 어? 기생충 같은 것들, 그냥.
찌꺼기, 지금 찌꺼기라 했어, 지금?
어? 나와, 이 기생충아, 그냥.
찌꺼기라 했냐고, 지금. 기생! 나 따라 내려간다.
<laughs>
어.
어, 안녕.
뭐 지들끼리는 안 때린다니까 이거. 와, 진짜 쓰레기 같은 놈들 진짜. 와, 씨. 야, 진짜 너네 잘 되나 보자.